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드릴 준비됐나요?
인사송하고 유치 삼 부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로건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로건 친구들 안녕. 룰루룰루룰루 랄라랄라랄라 예수님을 사랑해요. 사랑하는 씨앗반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새싹반 친구들 안녕. 룰루룰루룰루 랄라랄라랄라 예수님을 사랑해요. 사랑하는 꽃잎반 친구들 안녕. 사랑하는 엄마 아빠 안녕. 룰루룰루룰루 랄라랄라랄라 예수님을 사랑해요. 나는 예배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 하나님께 예, 예수님께, 성, 성령님께, 예, 예배드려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계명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제일 계명, 다른 신들을 네게 있게 말지니라. 제이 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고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제삼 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제사 계명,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제오 계명, 네 부모를 공경하라. 제육 계명, 살인하지 말지니라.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말지니라. 제팔 계명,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제구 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제십 계명, 탐내지 말지니라. 기도송 하신 후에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두 손 모아서 기도드려요. 마음 모아서 기도드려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주님의 날 저희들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설 명절을 지내고 저희들 우리 주님 앞에 다시 나왔습니다. 많은 것을 우리 주님이 인도하여 주셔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아프지 않고 잘 쉬었다가 우리 주님 앞에 나올 때 감사하는 마음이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연약하지만 저희들 우리 주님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나왔사오니 긍휼을 베풀어 주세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함께 드리지 못하는 우리 친구들 많이 있습니다. 이 코로나가 속히 종속되어서 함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기쁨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우리 친구들 다 되게 도와주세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금 말씀 듣고자 합니다. 말씀이 귀에 들리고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저희들, 저희들 되게 도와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우리 목사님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말씀 전하실 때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말씀 들을 때 마음이 문을 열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의 사랑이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말씀송하고 목사님께서 하나님 말씀 들려주시겠습니다. 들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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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빠르게 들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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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샬롬 샬롬 유치삼부 친구들, 한 주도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잘 지냈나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들려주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을 베푸세요 입니다. 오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 사랑이와 소망이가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고 있어요. 그런데 그만 사랑이가 꽈당 넘어졌어요. 사랑이가 아파서 울고 있어요. 소망이도 옆에서 같이 울음이 나왔어요. 이때 사랑이와 소망이는 엄마가 생각났어요. 그래서 엄마하고 함께 큰 소리로 불렀어요. 엄마! 우리 친구들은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누구를 부르나요? 우리도 아빠, 엄마도 또 선생님을 불러요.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이지요. 하나님의 사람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누구를 부를까요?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부를 때 꼭꼭 도와주시는 분을 알아보기로 해요. 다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 앗수르 군대가 남왕국 유다에 쳐들어왔어요. 앗수르는 아주 강해서 다른 나라들과 싸워 모두 이겼어요. 북이스라엘도 앗수르에 멸망했어요. 앗수르 왕이 보낸 신하는 유다 백성들 앞에서 큰 소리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들에게 겁을 주었어요. 으하하하하하, 유다 사람들아, 감히 너희가 우리를 이길 거라고 생각하느냐? 너희가 믿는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 강하다. 우리가 못 이긴 나라는 없지. 이 세상 모든 땅이 우리의 것이다. 너희도 목숨만은 살려줄 테니 우리에게 항복해라.
어, 무서워. 정말 이러다가 우리도 앗수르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게 아닐까? 유다 백성들은 두려워서 덜덜 떨었어요. 이때 유다의 왕 바로 히스기야였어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다스렸어요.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우상을 쾅쾅 부수고 허물었어요. 이런 히스기야 왕에게 몹시 어려운 일이 생긴 거예요. 이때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어 하면서 싸움을 준비했을까요? 아니면 다른 나라에 우리를 도와주세요 라고 하면서 찾아갔을까요? 모두 아니에요. 뚜벅뚜벅 히스기야 왕은 성전으로 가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 앗수르가 모든 나라와 싸워 이기고 이제는 우리를 해치려고 해요. 하나님, 저 적군들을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께서 온 땅의 주인이신 것을 모두 사람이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이사야 왕에게 말씀하셨어요. 왕이시여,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들으셨어요. 절대로 앗수르는 유다를 해치지 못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바로 그날 밤이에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가 앗수르 군대를 모두 물리쳤어요. 앗수르 왕과 남은 군사들을 무서워하며 자기 나라로 도망쳤어요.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왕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셨어요. 히스기야 왕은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이 온 세상의 왕이신 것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아무리 힘이 세도 하나님을 이길 수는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아무리 똑똑한 사람도 하나님의 지혜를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우리는 약하고 아직 모르는 것도 많지만 괜찮아요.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도와주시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 돼요. 친구들, 기도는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엄마에게 엄마라고 부르는 것처럼 기도할 때 하나님 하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에게 도와주세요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엄마에게 사랑해요, 감사해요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도 마음을 담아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아이를 안아주시는, 그리고 우리가 비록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의 기도를 모두 듣고 계셔요.
야, 친구들, 하나님께 언제 기도하나요? 밥 먹기 전에 기도하지요. 맛있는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예배할 때 기도하지요. 또 잠자기 전에 하루 동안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라고 기도하지요. 또 언제 기도하나요? 우리 친구들. 히스기야 왕처럼 나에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지요. 그리고 기쁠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하지요. 또 무슨 일을 하기 전에 어떻게 할까 하나님께 물어보며 기도해요. 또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요. 아픈 친구들, 힘들어하는 친구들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지요. 자, 우리 친구들, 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요. 그리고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어, 살아가기로 우리 약속해요. 우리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은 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세요. 아멘. 야, 부모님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우리를 그의 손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하시면 천하 만국이 주 여호와가 홀로 하나님이신 줄 알리이다 하니라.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잘 들으셨지요? 오늘 말씀 어, 어, 적용 질문 읽고 어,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크고 작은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믿음의 사람 히스기야 왕에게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나 힘든 일은 무엇인가요? 그리고 어려움을 만났을 때 히스기야 왕은 가장 먼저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우리 가정은 어려움을 만날 때 누구에게 먼저 도움을 구하나요? 네, 맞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위기 속에서도 눈에 보이는 그 어떤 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와 함께 계시는 능력의 하나님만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을 찾는 자들을 절대 외면하지 않는 분이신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야, 우리 부모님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생겼을 때, 도움이 필요할 때 누구에게 도와달라고 하나요? 도움을 줄 능력이 있고 부탁을 들어줄 친밀한 사람들에게 먼저 도움을 요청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왔을 때 우리의 요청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기꺼이 도와주실 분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을 만드시고 어, 창조주이시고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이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며 모든 순간 우리가 드리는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야, 우리 부모님들, 어, 내가 가진 두려움이 우리 자녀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티를 내, 내든 내지 않든 부모의 감정은 자녀들에게로 이어집니다. 어떤 부모도 자녀에게 자신이 가진 두려움을 느끼게 하고 싶진 않을 것입니다. 방법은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분 앞에 모든 것을 맡길 때 두려움은 사라집니다. 두려움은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찾아, 찾아올지 모릅니다. 그럴 때도 방법은 단 하나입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적들을 파하신 하나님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동일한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 우리 아이들에게 자녀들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유치삼부 어린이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가장 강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함께 마음 모아 우리 함께 통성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우린 비록 약하지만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을 믿어요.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헌금송하면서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요, 드려요, 드려요. 하나님께 드려요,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드려요, 드려요, 드려요. 하나님께 드려요, 정성을 다해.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이 헌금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송하고 유미영 목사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인도 교통하심이 우리 유치부 어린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